더불어 강.
아, 귀여운데요?
집 강.
더불어 강. 나나 나나.
노나나나.
힐링한 곳인데요.
예.
가까이에 아름다운 해안길이 있어서 산책하기도 너무 좋습니다.
오.
네.
친구 이거는 현주라고 현주의 친구래. 현주의 친구. 어머머머머머머머.
친구의 친구예요?
예.
제주도가 이래요. 바로 그냥 건너면은 다 알아요. 이게 과거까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 아이스크림 빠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봐.
하우스 같은.
피그박 피그박.
야,
겉에 묻어있는 초콜릿.
이 돌을 자그마치 육 톤을 깔아놨어요.
네. 야,
제주도는 음. 바다를 바다라고 부르지 않고 바당이라고 하거든요. 바당.
아, 그래서 집 이름이 뭐라고요?
두 마당 바당집.
아,
나오면 막 그냥 주세요.
파츠가 뭐예요? 아, 네.
어.
화장품으로 이제 못 쓰는 것들을 파치라고 하는데 그런 파치들이 나오면은 그냥 이웃에 그냥 막 귤도 마늘도 브로콜리, 당근, 요 제주도에서 많이 난 쪽파
나눠줘?
음.
이런 것들 그냥 많이 나눔해요.
그래서 감수광 노래 가사에 있잖아.
네. 가지고 엄마랑 족욕하면서 여기 보면서 뭐 친구랑 족욕하면서
어.
아, 엄, 엄마랑 족욕을 하세요?
한 잔 마셔도.
어때요?
네, 저는 가끔 저 그냥 앉아가지고 여기 뭐 무릎까지 이렇게 해서 족욕하면서 엄, 엄마 족욕 안 해봤어요?
예. 어.
어머니랑?
어, 엄마랑 족욕 안, 안, 안.
엄청 좋아하세요.
네.
근데 노래가 계속 계속해서 흥얼거려지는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아, 여기 말고?
네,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어디예요?
저를 따라오십시오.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다같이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아! 약간 빙빙빙 도네요. 빙빙빙 돌아.
어!
먼 길을 돌아, 먼 길을 돌아, 돌아올 거야. 빙빙빙 돌아올 거야. 사억 사천만 땡겨주세요.
아!
이거 막 그 자리에서 세 개씩 까먹고 그러거든요.
아, 진짜?
어머. 엄청 세잖아.
음, 우와, 이거 한번 쳐서 냄새 나는 거거든, 이거.
우와.